말레이시아와의 경기가 3대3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추가 시간 14분에 동점골을 허용하는 미친 상황이 나오면서 정말 최악의 상황이 터져버렸습니다. 추가 시간은 12분이 주어졌지만 심판이 휘슬을 불지 않고 2분의 경기를 더 진행하면서 결국 그 시간에 골을 먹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보여준 한국의 모습은 전체적으로 정말 심각했습니다. 이에 대한 해외 팬들의 댓글이 실시간으로 계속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댓글 반응은 엄청났는데요. 특히 말레이시아는 16강 진출 탈락을 이미 확정지었지만 이번 경기에서 유종의 미를 거뒀다며 만족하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조금 있다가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대한민국은 조직력이 심각한 경기력을 보여줬는데요. 지고 있는 와중 클린스만 감독의 웃고 있는 모습이 보이면서 팬들의 질타를 많이 받았습니다. 클린스만은 마지막 골을 먹혔을 때도 웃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번 경기에서는 대한민국이 아무런 전략이 없는 것으로 보였는데요. 전문가들도 도대체 한국이 어떤 전략을 들고 온 것인지 모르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피파 랭킹이 낮고 지금껏 아무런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준 적 없는 말레이시아를 무시하고 아무런 전략을 준비하지 않은 채 유로파 선수들만 배치한 것이 클린스만 감독의 유일한 전략인 것처럼 보인다면서 감독을 질타하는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세트피스와 코너킥 찬스들이 정말 많았지만 키가 큰 선수들이 활약을 하지 못했다는 문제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조규성 선수도 이번에 뭔가 보여주길 바랬지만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교체되고 말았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김민재 선수와 이강인 선수 대한 평가들만 매우 좋았습니다. 특히 이강인 선수의 골로 연결된 두 번째 골은 메시를 연상케 하는 프리킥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김민재 선수는 몇 번 위협적으로 보인 말레이시아 공격수를 아무것도 못하게 막아내는 모습을 보이면서 또 한 번 김민재 선수에 대한 호평이 자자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말레이시아의 골에서 김민재 선수 혼자서 공격수 3명을 상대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황인범 선수가 태클을 당하고 넘어졌지만 말레이시아 공격수들은 계속 공을 끌고 들어갔습니다. 김민재를 제외한 다른 수비수들은 파울이라고 생각하고 멀뚱멀뚱 가만히 보고 서 있었고 김민재 선수 혼자서 말레이시아 3명의 공격수를 다 막고 있었습니다. 공격수들이 패스를 하는데 김민재 혼자 수비를 하면서 결국 혼자서 3명의 공격수를 처리하긴 무리였던 김민재 선수를 넘어 골이 들어갔습니다. 다만 그동안 부진을 보인 이기제 선수가 빠지고 김태환 선수가 들어왔는데요. 김태환 선수는 수비력도 이기제 선수보다 좋은 모습을 보였고 좋은 공격 기회들을 갑자기 만들어내는 등 좋은 모습들을 보이면서 이기제 선수의 입지는 더더욱 줄어들었습니다.
다만 경기 내적 내용이 정말 좋지 못했고 그동안 무실점이던 말레이시아는 한국을 상대로 골을 넣으면서 무득점이던 중국보다 축구를 잘한 나라로 평가받게 되었습니다. 해당 골이 들어가면서 말레이시아가 완전히 분위기를 주도하는 이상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우승 후보라는 타이틀에 맞지 않는 경기력을 계속 보여줬고 말레이시아도 지금까지 보였던 모습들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허나 마지막 손흥민 선수의 페널티킥 성공으로 대한민국이 3대2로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그럼에도 경기 내내 카메라에는 눈물을 흘리는 말레이시아 축구 팬들의 모습도 잡혔는데요. 말레이시아 축구 팬들의 댓글 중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은 댓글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댓글의 내용은 이러했는데요. 우선 우리 말레이시아 선수들에게 칭찬해주고 싶다. 비록 이번 아시안컵에서는 큰 부진을 보였지만 죽음의 조에 있으면서 마지막 최고의 팀인 한국을 상대로 유종의 미를 거뒀다. 말레이시아 역사상 최고의 경기였다고 생각한다. 김판곤 감독에게 정말 감사하고 선수들에게도 정말 감사하다. 우리는 그동안 한 골도 넣지 못했지만 결국 아시안컵에서 골을 3골이나 넣으면서 유종의 미를 거뒀다. 이번 경기에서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울었다. 정말 아시안컵 최대의 이변이었고 확실히 한국은 한국이었다. 다만 우리가 이번에 정말 역대급으로 잘했을 뿐이다. 김판곤 감독은 역시 한국인이기에 한국에 딱 맞는 전략을 가지고 왔다. 하지만 한국의 감독은 우리 말레이시아를 무시하고 아무런 전략도 가지고 온 것 같지 않다. 유럽에서 뛰고 있다는 키가 큰 선수는 정말 세상에서 가장 잘하는 수비수처럼 보였는데 검색해보니 진짜로 발롱도르에서 세계 최고의 수비수로 뽑힌 선수였다. 그 선수가 뜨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는데 우리에게 역습의 기회가 있을 때 그가 공 근처에 달라붙으면 우리는 희망을 진작에 놓아버렸다. 그가 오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이전 경기들도 봤지만 한국의 모든 실책은 그 키 큰 선수가 관여하지 않았을 때 들어간 것들이었다. 다만 우리가 넣은 골에서는 그 키 큰 선수가 혼자 수비하고 있더라. 진짜 그는 혼자서 3명 수준의 수비를 하고 있었다. 정말 대단하다. 생긴 것은 솔직히 한국인같이 생기지 않아서 혼혈인가 싶었지만 완전 100% 한국 선수라고 한다. 한국이 우승 후보라고 이야기하지만 확실히 우승 후보에게는 그 정도의 수비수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축구라는 것은 원래 공격수들이 주로 보이기 마련이지만 그 수비수는 확실히 눈에 띄고 존재감이 크다. 정말 대단한 선수다. 모두들에게 칭찬해주고 싶다. 다들 잘했다고 생각한다. 말레이시아 축구는 더욱 고쳐야 할 부분이 많은 것으로 보였지만 이 정도면 그래도 잘했다고 말해주고 싶다.
이 죽음의 조에 있지 않았더라면 그래도 성적은 조금 더 좋았을 것이다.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한편 일본 네티즌의 댓글도 볼 수 있었는데요. 해당 일본인 네티즌의 댓글의 내용은 이러했는데요. 확실히 한국에 엄청나게 선수들이 많은 것을 생각했을 때 엄청나게 잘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일본은 마지막 인도네시아의 경기에서 정말 멍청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말레이시아보다 축구를 못하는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도네시아에게 3대1로 이겼지만 3골 중에서 2골은 자책골과 페널티킥이었습니다. 이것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고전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한국도 많은 문제가 보입니다. 한국은 이번 아시안컵에서 전혀 공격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선수 개개인으로 볼 때에는 매우 잘하는 선수들인 것은 맞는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일본도 그것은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일본과 한국이 겪고 있는 문제는 다소 비슷해 보입니다. 우리는 전략이 없습니다. 그냥 선수진이 좋다는 이유로 좋은 선수들을 배치해놓고 그냥 알아서 뛰라는 식입니다. 이것은 일본보다 한국이 더 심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 두 팀 다 감독이 정말 무능합니다. 현재 일본과 한국은 선수진이 엄청납니다. 그러한 선수진을 제대로 이용하는 감독이 들어와야 합니다. 제 생각에는 인도네시아의 감독과 말레이시아의 감독이 일본과 한국의 감독보다 훨씬 능력이 좋아 보입니다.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의 감독은 한국인으로 알고 있는데 한국은 왜 그렇게 좋은 감독을 두고 다른 무능력한 감독을 쓰고 있는 것인지 이해하기 어렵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보는 내내 정말 답답했는데요. 제가 가장 답답했던 것은 코너킥이었습니다. 한국은 이번 경기에서 20번 가까이의 코너킥 찬스를 가져갔지만 키 큰 선수들이 아무것도 하지 못하면서 결국 후반부에는 이강인 선수가 코너에서 롱패스를 전혀 하지 않고 숏패스로 코너킥을 계속 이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후반부에 황희찬 선수가 들어왔을 때에도 조규성 선수보다 훨씬 위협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 한국의 클린스만 감독 전략은 정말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16강 토너먼트 경기만큼은 제대로 된 전략을 들고 나와야 할 것입니다. 이번 패배로 인해 한국은 한일전을 피하고 사우디나 태국을 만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사우디는 조별리그에서 이미 2승을 한 팀입니다. 과연 한국이 이 정도의 경기력으로 사우디를 이길 수 있을까요? 말레이시아에게 이렇게 고전했는데 태국에게 쉬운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까요? 저는 당연히 한국이 꼭 이기길 바라지만 정말 여러모로 아쉬웠습니다. 아시안컵은 저 안기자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누구보다 빠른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뉴스품의 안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